작은 친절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날. 이천이십오년 구월 사일 목요일, 오늘은 정축일입니다. 불이 흙을 만나 현실감과 안정감을 주는 날이에요. 오늘은 꾸준히 해온 일에서 성과를 확인하고 성실함이 빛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면 좋은 기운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흐름이 좋은 띠, 소띠, 정축일의 중심에 서 있어 안정적인 기운이 크게 작용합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르는 날이에요. 뱀띠, 불의 힘을 받아 재능과 능력이 드러납니다. 성실한 태도가 곧 신뢰로 이어집니다. 양띠, 흙의 기운이 베푸는 마음을 키워줍니다. 작은 친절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주의가 필요한 띠, 호랑이띠, 성급한 판단은 불리합니다. 한 번 더 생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세요. 돼지띠, 마음이 흔들려 충동적인 선택을 하기 쉬운 날입니다. 차분함이 답입니다. 그 외 띠 운세, 쥐띠 현실적 판단이 복을 부릅니다. 토끼띠 따뜻한 대화 속에서 기쁨이 옵니다. 용띠 꾸준한 노력이 인정받습니다. 말띠 활력이 좋지만 과욕은 피하세요. 닭띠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열립니다. 개띠 성실함이 신뢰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꾸준함과 성실함이 길을 여는 날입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이어가면 성취와 복이 함께합니다.